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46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이방 나라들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애굽에 관한 것이라. 곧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유브라데 강가 갈그미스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패한 애굽의 왕 바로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너희는 작은 방패와 큰 방패를 예비하고 나가서 싸우라. 너희 기병이여 말에 안장을 지워 타며 투구를 쓰고 나서며 창을 갈며 갑옷을 입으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본즉 그들이 놀라 물러가며 그들의 용사는 패하여 황급히 도망하며 뒤를 돌아보지 아니함은 어찌미냐. 두려움이 그들의 사방에 있음이로다. 발이 빠른 자도 도망하지 못하며 용사도 피하지 못하고 그들이 다 북쪽에서 유브라데 강가에 넘어지며 엎드러지는도다. 강의 물이 출렁임 같고 나일강의 불어남 같은 자 누구냐. 애굽은 나일강이 불어남 같고 강물이 출렁임 같도다. 그가 이르되 내가 일어나 땅을 덮어 성읍들과 그 주민을 멸할 것이라. 말들아 달려라. 병거들아 정신없이 달려라. 용사여 나오라. 방패 잡은 구스 사람 붓 사람과 활을 당기는 루딤 사람이여 나올지니라 하거니와 그 날은 주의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의 대적에게 원수 갚는 보복이리라. 칼이 배부르게 삼키며 그들이 피를 넘치도록 마시리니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북쪽 유브라데 강가에서 희생 제물을 받으실 것임이로다. 처녀 딸 애굽이여 길르앗으로 올라가서 유향을 취하라. 네가 치료를 많이 받아도 효력이 없어 낫지 못하리라. 네 수치가 나라들에 들렸고 네 부르짖음은 땅에 가득하였나니 용사가 용사에게 걸려 넘어서 둘이 함께 엎드러졌음이라. 아멘. 예레미야서가 기록된 기록의 방식이 시간의 흐름과 함께 또 시간을 뒤집어 올라가서 중심 주제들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이제 우리가 앞서 보았던 말씀들이 시드기야 왕 때 또 여호야김 왕 때에 번갈아 가면서 나왔다고 본다면 그 모든 말씀은 이 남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와 심판 그리고 멸망에 대한 예언들이 가득하죠. 그 일들이 역사적인 그러한 정황들을 통하여 설명하고 또 증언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보았던 45장에 이 모든 일들에 대해서 두렵고 떨었던 바룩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의 말씀으로 맺고 본문 46장부터 51장까지는 열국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십니다.
너희들은 잘난 줄 아느냐? 너희들도 다 혼난다. 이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또한 그들을 부렸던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와 교만에 대해서 심판이 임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 46장의 첫 번째로 언급된 이들이 바로 이 애굽입니다. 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임할 것인지를 본문을 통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은 이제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역사적인 이 배경이 일어나기 전 이미 이사야 선지자도 애굽에 대하여 예언을 하였습니다. 이사야서 14장으로 21장까지의 말씀 속에 또 에스겔서 25장에서 32장까지에서도 또 아모스 1장에서도 열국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할 뿐만 아니라 이 애굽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드러내는 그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는 또 하나님의 백성을 노예로 삼은 것에 대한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 배경은 오늘 이 본문이 나오는 배경은 이스라엘 애굽이 이제 본문의 배경은 주전 605년경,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앞서 보았던 때와 같은 시기인 거죠. 다시 말하면 여호야김 4년이죠. 재위 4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방 나라에 대해서 예언하셨다는 거죠. 그걸 언제 했습니까? 여호야김 왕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던 겁니다. 애굽의 첫 번째로 임한 애굽에 관한 이 경고 속에서 분명히 요시야 왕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라고 말씀하죠. 갈그미스에서 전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애굽의 왕 바로 느고가 패해버렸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 속에 나오는 오늘 본문을 통해 3절과 4절은 바로 이 애굽이 전쟁으로 나아가는 것을 누가 일으킨 것이냐? 하나님이 일으킨 겁니다. 그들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그들로 올라가게 하신 것이죠. 그 말씀을 조롱하는 말씀으로 하는 겁니다. 작은 방패, 큰 방패를 예비하고 가서 싸우고 기병들이 일어나서 말 한 장에 지우고 투구를 쓰고 나서서 창을 갈고 갑옷을 입고 전쟁을 준비하여 나가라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5절에 그들에게 임할 심판이 어떤 것인지를 이야기합니다. 결국 그들이 임하는 심판은 마치 이 이집트의 나일강이 범람하면 해마다 한 번씩 범람할 때마다 그들은 비옥한 이 농토를 갖게 되었고 그곳에서 많은 수확을 이루었지만 그 이제 홍수가 일어날 때마다 백성들에게는 자리를 피해야 하는 그러한 어려움이 있었던 겁니다. 그것을 비유하여 이야기하는 거죠. 애굽이 나일강 불어남처럼 강물이 출렁해서 그 물속에서 구할 자가 건질 자가 아무도 없다는 거죠.
10가지 재앙으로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의 때에 그들을 심판하시고 마지막 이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을 따라오는 추격하는 바로의 군대를 수장시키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바빌로니아를 통하여 이 애굽을 심판하시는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그들은 그 누구도 유브라데 강에서 희생제물로 받으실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들을 희생제물로 받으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여 괴롭혔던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결국 이루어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1절에 이 애굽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처녀 딸이라고 이야기하죠. 처녀 딸과 같이 그들이 모든 것을 회복하고 싶어도 회복할 수 없는 상황이 오게 되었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결국 모든 역사의 주인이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인생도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세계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세계의 역사 속에 전쟁 없었던 날이 어디 있습니까? 오늘날은 없을까요? 경제 전쟁 속에 있습니다. 큰 나라와 작은 나라 사이에서 대한민국은 어떤가요? 중국의 눈치를 봐야 되고 미국의 눈치를 봐야 되고 큰 나라 사이에 끼어서 여기를 택할지 저기를 택할지 계속해서 저울질을 하면서 나라가 운영되고 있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힘이 다른 나라보다 적기 때문입니다. 그런 시대 속에 오늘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취해야 될 우리의 힘은 무엇일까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힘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반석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 하나님을 섬기는 자에게 결국 주께서 우리를 위해 승리케 하시고 승리자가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시대 속에서 역사 속에서 영원한 나라는 없었듯 이 인생들도 한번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오늘 애굽에 대하여 멸망을 예고하신 것처럼 심판이 있음을 우리가 잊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심판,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속죄 어린 양이 되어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그 크신 사랑 힘입어 오늘도 주님만을 끝까지 따라가는 백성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믿는 자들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리하여 믿는 자들을 위하여 베푸신 그 은혜를 따라 생명의 길로 소망의 길로 이끌어 주실 줄 믿고 끝까지 주님만을 섬기며 주님만을 의지하는 복된 믿음의 권속들이 되어서 저 천국의 영원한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의의 사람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주께서 우리의 구원의 주가 되십니다. 주께서 모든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끝까지 믿고 따르며 섬기는 주의 백성들을 붙들어 주시고 이 코로나 시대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끝까지 저 천국의 소망으로 살아가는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주일 주님께 드리는 예배의 삶으로 나아갑니다. 아버지 앞에 우리의 신앙이 흐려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하게 서도록 붙잡아 주시고 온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량없으신 은혜로 오늘도 붙들어 인도하여 주실 주님께 의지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